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아시시 클라라의 수도규칙 제오 장 침묵, 면회실, 그리고 쇠창살문. 수도원 외부 봉사를 하는 자매들 외에 자매들은 끝기도 시간부터 삼시경까지 침묵을 지킬 것입니다. 또한 성당과 침실에서는 계속 침묵을 지킬 것이며 식당에서는 식사할 때만 지킬 것입니다. 그러나 병실에서는 예외인데 그곳에서 환자들을 위로하고 봉사하기 위해 자매들은 조심스레 항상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필요한 것들을 짧게 낮은 목소리로 언제 어디서나 말할 수 있습니다. 자매들은 원장이나 부원장의 허락 없이 면회실이나 쇠창살문에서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허락받은 자매들도 자매 두 명이 함께하여 듣지 않으면 면회실에서 감히 이야기하지 말 것입니다. 그리고 원장에게 조언하기 위하여 모든 자매들이 선출한 여덟 명의 수도원 위원 가운데 원장이나 부원장이 임명한 적어도 세 명의 자매들이 함께하지 않으면 쇠창살문에는 다가갈 생각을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면회 규정을 원장과 부원장도 스스로 지킬 것입니다. 그리고 쇠창살문에서 이야기하는 경우는 아주 드물어야 하며 현관문에서는 어떤 경우에도 이야기하지 말 것입니다. 앞서 말한 쇠창살문 안쪽으로 휘장을 달 것이며 누가 하느님의 말씀을 전할 때나 어떤 자매가 누구와 이야기할 때가 아니면 이 휘장을 걷지 말 것입니다.
또한 쇠창살문 안쪽에 서로 다른 자물쇠 두 개와 문고리와 빗장들로 잘 방비된 나무 덧문을 설치하고 특히 밤에는 원장과 제의실 담당자가 따로 하나씩 갖고 있는 두 개의 열쇠로 이 덧문을 잠가야 합니다. 그리고 덧문은 성무일도를 들을 때나 위에 말한 이유에서가 아니면 항상 잠겨 있어야 합니다. 어떤 자매든 해뜨기 전이나 해진 후에는 누구와도 쇠창살문에서 절대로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면회실 안쪽에 휘장을 항상 설치해두고 걷어서는 안 됩니다. 성 마르티노의 사순절과 대사순절 동안에는 아무도 면회실에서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다만 사제에게 성사를 보기 위해서나 원장이나 부원장의 판단에 의해 명백히 필요한 다른 경우는 예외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성녀 클라라 대축일 구일기도 삼 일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봉쇄로, 봉쇄 수도원 생활 양식은 아주 오랜 기간 교회에 특정하지만 일반적인 생활 양식으로 봉쇄를 뜻하는 라틴어 클라우수라는 본래 침묵을 의미합니다. 즉 자발적으로 외부의 소리와 단절하고 침묵 안에서, 관상 안에서, 기도 안에서 하느님과의 깊은 친교와 일치를 추구하는 삶이 봉쇄 삶의 양식입니다. 활동 수도원도 수도원 내 특정 구역과 시간을 봉쇄라는 개념으로 관리합니다만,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내용은 삶의 모든 영역을 봉쇄와 관상으로 살아가는 삶의 양식입니다. 클라라 성녀가 수도생활 초기부터 철저한 봉쇄 관상 생활을 지향했는지에 대해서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초기 자료를 살펴보면 초기 산 다미아노 자매들의 생활은 다소 개방된 형태의 봉쇄 생활이었을 수도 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가난하고 소박한 양식으로 외부에서 일하던 작은 자매들에 대한 진술을 볼 때에도 그러하고 클라라 회개 초기에 동선을 보더라도 그러합니다. 클라라의 서약을 받아들인 프란치스코는 우선 클라라를 인근의 부유한 분도회 수도원으로 옮겼다가 이후에는 가난한 여성 회개자들의 공동체에서 살도록 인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 다미아노에 정착하게 됩니다.
또한 초기 산 다미아노 자매들은 자신들이 하나의 독립적인 공동체가 아니라 프란치스코가 이끄는 형제 공동체의 일부라고 여기고 있었습니다. 초기 산 다미아노 수도원과 작은 형제들과의 밀접한 관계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초기 산 다미아노 자매들은 전통적인 봉쇄 관상 수도 생활 양식이 아닌 프란치스코가 직접 작성해준 간단한 생활 양식을 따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로마 교회는 수녀원들에 대한 강력한 중앙관리 체제를 도입하고 있었고 엄격한 봉쇄를 기본으로 전제하고 있었습니다. 클라라의 공동체 역시 교회의 이러한 요청에 응답해야 했고 클라라가 직접 작성한 수도규칙을 살기 전까지 오랜 기간 전통적인 봉쇄 관상의 삶을 지향하는 수도규칙을 따라 살아야만 했습니다. 따라서 전통적인 봉쇄는 어느새 산 다미아노 자매들의 삶 안에서도 너무나 당연한 규율이 되었을 것입니다. 클라라가 직접 작성한 수도규칙 역시 봉쇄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사실 오랜 교회 역사에서 오늘날 흔히 목격할 수 있는 활동 수녀회가 공식적으로 승인된 것은 십구 세기 말엽입니다. 그만큼 봉쇄 관상 생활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교회의 보편적인 여성 수도 생활 양식이었습니다. 봉쇄 관상 수도 생활 양식은 일반적으로 하느님의 육화의 신비를 가장 극적으로 드러내는 삶이라고 일컬어집니다. 무한하신 하느님께서 유한한 인간 본성을 취하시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즉, 자발적으로 마리아의 품이라는 작은 공간에 봉쇄되어 태어나시고 유한하게 창조된 피조물의 세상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은 이 세상의 공간적, 시간적 유한성을 형언할 수 없이 뛰어넘습니다. 봉쇄 관상 수도자들 역시 자발적인 선택으로 자신들의 닫히고 좁은 공간에서 관상과 고독을 통하여 이 육화의 신비를 살아갑니다. 특별히 성찬례 안에서 이 신비를 매일 재발견합니다. 클라라의 천재성은 봉쇄 관상 수도생활 양식 안에서도 프란치스코의 복음적 삶의 이상을 펼쳐나갔다는 점입니다. 프란치스코와 함께 그렸던 완벽한 가난, 형제의 관상의 삶은 봉쇄 관상의 삶 안에서 이제 새로운 얼굴을 갖게 되었고, 클라라는 이 새로운 얼굴이 세상에 그리스도를 비추는 얼굴이 되기를 희망하고 기도하였습니다.
클라라가 추구한 완벽한 복음적 가난은 기존의 봉쇄 수도원 전통에서는 상상조차 하지 못하던 가난이었습니다. 클라라가 자매들에게 보여준 평등함, 어머니요 자매됨은 기존의 봉쇄 수도원 체계의 새로움이었습니다. 자발적인 침묵과 봉쇄 안에서 매일같이 다미아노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얼굴을 거울로 바라보았고 그 참 거울을 통하여 자신의 참 인간성을 발견하였습니다. 당대의 여성은 부차적인 하느님의 모상 혹은 남자의 모상 정도로만 여겨지고 있었지만 클라라는 인간으로서 자신이 가진 하느님의 모상성을 경축하고 감사했습니다. 이 모든 여정이 봉쇄 관상이라는 특정한 형태를 통하여 진행되고 발전되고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그리스도의 얼굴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이렇게 프란치스칸 봉쇄 관상은 복음적 가난 자매의 관상의 삶을 통하여 영원한 하느님 나라의 빛나는 모습을 지금 이 현세에서 관상할 수 있게 해주는 빛나는 등대와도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의 콜로새서 말씀으로 부족한 나눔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느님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에 계신 하느님 아버지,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을 구원하신 하느님의 아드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자비를 베푸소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동정녀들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간택받은 그리스도의 정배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거룩한 그릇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거룩한 사부 프란치스코의 순종하는 딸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세상 부귀 영화를 영웅적으로 포기하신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우리 수도회의 자애로운 보호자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난한 자매 수도회의 어머니며 창설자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리스도를 겸손되이 뒤따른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거룩한 사부 프란치스코를 충실히 본받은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완덕의 표양이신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모든 성덕의 거울이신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곤경 중에 기적으로 도와주시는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기도의 스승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가난해지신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녀 클라라의 전구와 공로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녀의 열절하신 사랑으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대한 성녀의 신심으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녀의 복된 죽음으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들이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녀 클라라의 전구로 저희를 모든 죄악에서 지켜주시기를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저희 안에 사랑과 일치를 항상 보존해 주시고 더해 주시기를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녀의 전구와 공로로 교회의 승리와 평화를 내려주시기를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녀의 전구로 저희도 뽑힌 이들의 무리에 받아주시기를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녀 클라라 하례하나이다.
그리스도의 정배이시며 거룩한 동정녀여, 세라핌 수도회의 고귀한 꽃이며 순결함의 그릇이요, 가난한 자매들의 찬란한 표양이여, 당신의 전구로 저희를 하느님 나라로 인도하소서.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가난을 사랑하도록 성녀 클라라를 자비로이 이끌어주신 하느님, 그의 전구를 들으시고 저희가 가난의 정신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다가 마침내 하느님 나라에서 주님을 직접 뵈옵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